안녕하세요, 봉티입니다. 오늘은 편스토랑에서 정의루 레시피로 알려진 달고나커피, 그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달고나커피 만드는 방법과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한번 만나볼까요? 고! 준비물은 믹스커피, 설탕, 뜨거운 물, 우유, 얼음, 거품기, 오목한 그릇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럼 달고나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목한 그릇에 커피가루, 설탕, 뜨거운 물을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넣어주세요. 직접 달고나커피를 만들어서 마셔보니 정말 맛있는 커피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봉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